안녕하세요. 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comcom365 뉴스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어제 월요일 이십칠일 브라질에서 코로나 십구 사망자는 신규 사망자 삼백삼십팔 명을 포함해 사천오백사십삼 명이 되었습니다. 지난 오일간 보다는 줄어들었지만 지난 주와 비교하면 일 점 오 배 늘어난 수치입니다. 상파울로의 신규 사망자는 백이십오 명입니다. 아마존주 Manaus 시는 지난 스물네 시간 동안 제일 많은 사망자를 묘지에 안장하였다고 합니다. 아마존주는 코로나 십구 사태가 일어나기 전 평소에는 평균 서른 구를 안장하였는데 지난주는 백 구가 넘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지난 일요일은 백사십 구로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단 모든 사망자가 코로나 십구로 인한 피해자는 아닙니다. 일요일 이십육일에 발생한 백사십이 명에 달하는 사망자 중에 열 명이 코로나 십구 감염으로 판정되었습니다. 마흔일곱 명은 호흡 곤란, 스물여덟 명은 원인 불명으로 사망했으며 쉰일곱 명은 사망 원인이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브라질에서는 살인사건으로만 매달 사천여 명 정도가 사망합니다. 히오의 한 병원에서는 중환자실 병상이 모자라 대기열에서 기다리는 사람이 삼백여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이 가운데 한 환자는 코로나 십구 판정을 받은 후 병상을 기다리던 중 호흡 곤란으로 사망하였습니다. 헌법재판소의 세우소데멜로 장관은 보우소나로 대통령에 대한 셀조 모로의 고발성 비난을 조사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만약 모로 전 장관의 비난성 발언 내용이 거짓으로 드러난다면 모로 전 장관은 대통령에 대한 명예훼손과 근거 없는 중상모략이라는 혐의를 피해갈 수 없게 됩니다. 헌법재판소에 있는 여러 장관은 룰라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인사들로 모로 전 장관을 좋게 보지 않고 있기 때문에 모로 전 장관의 입장이 불리해지는 쪽으로 사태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상파울루 주의 조엉 도리아 주지사는 어제 티비 인터뷰를 통해 브라질의 주지사들이 보우소나로 대통령의 지침을 따랐더라면 사망자가 네 배는 더 많이 나왔을 것이라 발언했습니다. 다타포울랴가 어제 월요일 이십칠일 국민들을 대상으로 대통령 탄핵안에 대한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국회가 보우소나로 대통령의 탄핵 여부를 결정해야 한다는 질문에 사십오 퍼센트가 찬성하고 사십팔 퍼센트는 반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주요 인사들은 지금 상황에서는 탄핵에 신경 쓰기보다는 코로나 십구 사태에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상파울루시 브루노 코바스 시장은 시민들의 자가격리가 잘 지켜지지 않자 시내 주요 도로의 통행을 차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월요일 이십칠일에는 하지아우 렐스치를 차단하기도 했습니다.
아르헨티나 정부는 오는 구월까지 항공권 판매를 금지했습니다. 아르헨티나의 이런 조치는 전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제한 조치라고 합니다. 파라과이에서는 어제 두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사망자는 늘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상 comcom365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염병 예방의 시작은 손 씻기입니다. 손 씻기 육 단계 방법. 일 단계. 손바닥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 이 단계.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 삼 단계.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깍지를 끼고 문질러주세요. 사 단계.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 오 단계. 엄지손가락을 다른 편 손바닥으로 돌려주며 문질러주세요. 육 단계. 손가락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지르며 손톱 밑을 깨끗하게 하세요. 감염병 예방은 내 손으로. 올바른 손 씻기. 질병관리본부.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또 제보와 문의 등 기타 메시지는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